안녕하세요. 아라우네입니다.
안녕하세요. 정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소드. 네, 소드의 코트카드를 할 텐데요.
네네. 음, 음.
자, 페이지. 페이지가 나오면
페이지가 나오면,
어떤 메시지, 소식?
네.
소식이 들려온다?
음,
근데 소드니까 소드적인 소식이 들려온다?
음흠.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죠?
네네.
하지만 이 소드 페이지는 약간 메신저라기보다는 좀 약간의 뭔가를 조심해라라는 그런 조언의 카드로 많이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네네.
선생님도 그러세요?
네. 약간은 좀 조심해야 하는 어떤 경고성의 메시지?
그쵸. 네.
네. 음,
근데 이제 공기가 다들 아시다시피 공기래.
음.
어머. <laughs> 소드가 공기잖아요.
<laughs> 네, 네네네.
그래서 공기를 나타내는 새, 그다음에 구름, 그다음에
음, 네, 새, 구름, 음. 편백나무였나요?
그쵸.
예, 저기, 예, 예, 나무.
어디 갔니? 여기. 네, 편백나무. 그다음에 뭔가 저는 이거를 보잖아요.
음, 음,
이 땅도 무빙워크 같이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고 머리도 이렇게 휙 날리고 있고.
음, 음, 음,
근데 이 사람이 이 페이지가 다른 페이지들과 다르게 뭔가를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음,
되게 준비하고 하고 있는 건가?
음. 네네. 그리고 복장도 굉장히 뭔가 활동적인 복장을 하고 있어요. 다른 페이지들이 약간 좀 치렁치렁하고, 약간 좀 활동, 그렇게 막 활동적인 복장은 아닌데, 뭔가 약간은 운동복 차림 같기도 하고, 예, 그러니까 막 활동하기 굉장히 편안하고 단순한 옷차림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다른 페이지들은 뭔가 자신의 수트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죠.
음, 음,
아, 이게 내 목표인 거예요. 하지만 얘는 이거를 들고 뭔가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뭔가를 대비하고 있는?
음, 음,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음,
이 카드가 나오면 선생님 어떻게 뭐라고 하세요?
음, 뭔가, 뭐라 그럴까, 좀, 한마디로 좀 조심스럽게 뭔가 좀 지혜롭게 대처해야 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잘못하면은, 내가 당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음,
뭔가 지금 바람이 막 불고 뭔가를 의미심장하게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듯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런 게 필요할 시기에 이 카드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또는 지금 무언가를 지켜봐라.
음,
또는 누군가 널 지켜보고 있다?
음,
또는 그 사람이 지금 이러고 있다?
음,
그치. 이 상황이나 당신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완전히 믿지 못하고 어떻게 하나 이렇게 두고 본다, 지켜본다, 약간 그런 의미가 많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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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영리하고 똑똑한 사람, 그러면서도 좀 주도면밀한 면이 있는, 그래서 뭔가 한순간 방심하면, 딱 치고 들어오는, 예.
맞아. 네. 근데 대부분이 타로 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이 거의 없어요.
네.
주도 면밀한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다들 이 컵의 기운이 많죠.
음, 네네, 그렇죠.
예, 컵이나 불이나 이런 기운이 많지, 펜타클이나 소드의 기운이 많은 사람들이 이쪽 방면으로 직업으로 선택해서 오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대부분이 다른 이제 현실적인 일이나 그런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소드는 굉장히 지성, 이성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성적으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주도 면밀한, 하지만 페이지라서 그렇게 성숙되지 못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네.
넘어갈까요?
네.
네.
음, 기사.
정신 없어요.
<laughs> 네네.
그냥 날아가요. 쉬.
음. 심지어는 이 코트카드 중에서 유일하게 막 구름도 막 찢어질 듯이 막, 예, 구름도 막 그렇게 생겨 있는 카드고요. 예, 막 편백나무도 바람에 날려서 막 뽑힐 듯이, <laughs> 예, 예, 그렇게 바람에 날리고 있어요.
이렇게 쉬. 네, 여기에 보시면 공기 원소의 상징인 나비와 새가 그려져 있고요.
음, 네네.
말도 지금 말의 표정 보세요.
음,
장난 아니에요. 막 이렇게 바람에 확 날려가지고 정신 없어 보이죠.
음, 음,
나이트 완드보다 훨씬 더 빠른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이 카드는 뭘 얘기를 할까요?
음,
배틀그라운드.
<laughs>
전쟁이죠.
네.
음,
약간 얘도 들이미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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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굉장한 의지를 가지고 밀어붙이는 건데 완드의 그것과는 또 다르죠, 성격이.
음, 음. 그러니까 완드는 어떻게 완드의 기사는 막 이렇게 앞발을 들고 나한테 덤비면 다 죽어 막 약간 이런 거지만 얘는 뭔가 목적을 향해서 그것만 바라보고 쫙 달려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완드는 뭔가 분명한 목적은 없지만 나 건드리지 마 약간 이런 거라면 얘는 뭔가 목적을 향해서 그냥 쭉 아무것도 신경 안 써서 그것만 바라보고 막 달려나가는, 예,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샤프하게 나가지만 굉장한 목적지향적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한 가지를 놓고 자신의 정말 목숨도 내놓을 정도로 그렇게 확 저돌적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되게 무서워요.
음,
그래서 이 사람을 이길 수 없는, 이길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들이밀면.
음, 음,
왜냐하면 목적도 확실하고 힘도 있고 굉장한 지성과 이성을 갖춘 사람이기 때문에 이기기가 힘들어요.
음, 음, 음,
하지만 이게 너무 심하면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나가 떨어질 수가 있겠죠.
음, 음, 음,
그거를 이제 조심, 말, 말.
말을 괴롭히는 것 같아요. 저거 말고 기사 뒤에 뾰족한 게 원래 이렇게
음,
아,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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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배를 찌르면 말이 빨리
네네네.
네네네.
뛰는 거예요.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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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네네네.
네네.
주변 사람을 괴롭히네요.
그렇죠. 빨리 가라고 이렇게 말을 찌르는 거죠.
음,
곰돌이 해서.
어,
음, <laughs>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이 사람을 따라서 같이 행동을 했던 사람들이 어휴, 이제는 나는 못하겠다.
음,
쟨 너무 심하다.
음, 음,
어, 뭐, 그 정치에서도 많이 보잖아요.
음. 지금은 굉장히 목표지향적이고 일중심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을 돌보거나 예, 살펴보는 것은 좀 힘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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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나갈 때가 지방선거 때가 아닐까 싶네요.
네.
아, 그래요?
음,
딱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대충.
어, 네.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이기는 한데 좀 너무 심하게 밀어붙이면 주변 사람들이 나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카드가 나오면 아, 내가 주변을 조금 약간 멈추고 주변 사람들을 다독이면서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분명히 하셔야 될 겁니다.
음, 음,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